퇴사를 언젠가 할 수 있으니까 준비를 해야지는 퇴사를 안 하겠다는 거랑 똑같다. 오늘과 내일이 똑같을 거라는 게 똑같고 올해와 내년이 똑같다는 건 똑같다. 회사에서 버는 만큼 벌어야 밖에 나가지. 오지게 하고 싶으면은 오지게 만들 방법을 찾는 거지.
돈은 얼마나 들어갔어요?
삼천만 원. 그 다 대출. <laughs> 안정적으로 벌리는 거를 삼 개월, 사 개월을 봤으니까 퇴사해도 되겠다. 퇴사 동시에 네 개의 매장의 사장이 된다. 네 개 매장 대출이자 빼고 나서도 이미 대기업 월급의 두 배 이상, 월 천만 원 이상은 훌쩍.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업 현장에서 인생을 호되게 배우는 사장 썸머입니다. 반가워요.
불과 한 삼, 사 년 전만 해도 일반 평범한 직장인이었잖아요. 퇴사를 하셔가지고 지금까지 백 개 매장을 만드신 건데 어떻게 결심을 하고 퇴사하셨는지 좀 궁금해요.
음. 음. 처음에 퇴사 준비를 하고 나갈 생각을 할 때 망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회사에서 버는 만큼 벌어야 밖에 나가지를 생각했었거든요.
진짜.
아, 그거는 거의 아, 퇴사 안 하겠다는 뜻이야. <laughs> 그때 해야 될 거는 우리 가족이 먹고 살려면 얼마나 돈이 드는지를 뜯어보는 거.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봤어. 월급의 한 삼분의 이 정도는 벌어야 우리 가족이 생활을 하는데 괜찮겠다. 이게 내가 막연한 꿈을 꿀 때는 아무런 생각이 들지가 않아. 아무런 실행을 할 수가 없어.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몰라. 진짜 이게 중요한 포인트.
진짜 맞아.
퇴사를 고민하면은 꼭 해야 될 거는 추상적인 목표를 현실적 목표로 바꿔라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추상적 목표가 현실적 목표가 되면 그것만 생각하게 돼.
그런데 어떻게 거기서 무인 카페가 나온 거예요?
처음에 무인 카페가 안 나왔지. 처음 이제 그 돈을 만들어야겠다 생각하고 책도 써보고 문화센터 가서 막 강의도 해보고 다 이게 일회성적이고 이건 중요한 포인트야. 한 번 딱 버는 거는 그거는 의미가 없어. 삼백이나 오백을 뭐 한 번 딱 벌었어. 그리고 퇴사해. 그럼 노답이야. <laughs> 그러니까 나는 계속 얘기하는 게 지속 가능해? 그러니까 매달 들어오는 돈이어야 되는 적, 적더라도. 어, 그게 되게 중요해. 그래서 매달 돈이 들어오려면 월세를 받아야겠다. 지금 블로그도 있을 거야. 월세 받는 여자들 이거 막 목표다 막 이러면서 막 엄청 썼는데, 그래서 포항까지 같이 내가 가진 돈으로 살 수 있는 최선을 하기 위해서 월세를 팔십만 원인가 칠십오만 원인가 받았는데 대출 이자 빼고 나니까 오만 원인가 육만 원인가 얼마. 월세에서 내가 놓쳤던 건 내가 대출 이자를 내야 되는 거구나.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고뇌에 빠졌던 것 같아. 그 이백 얼마를 벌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laughs> 무인이면은 퇴사하지 않고 우선 테스트 해볼 수 있겠네? 무인 아이템들을 막 조사하기 시작했어. 막 하다가 무인 카페라는 아이템을 발견한 거야. 그래서 그때 우리 남편한테 내가 이거 무인 카페를 해본다 했을 때 남편은 당연히 회사 다니면서 할 거니까 우리가 가맹으로 한번 해보는 게 좋겠다. 현실적으로 그걸 하는 게 맞지. 그리고 심지어 거기는 상가 계약을 내가 하면 아무것도 내가 안 해도 되고 오픈날 그냥 오면 된다는 거예요. <laughs> 우선 돈 벌을 수 있는지 테스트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이걸 하는 이유가 생각을 해보니까 두 가지인 거야. 처음에는 나는 월급의 삼분의 이만큼 벌면 좋겠다 만 생각했는데 내가 막상 그 상황에 놓이니까 내가 밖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는지 검증하고 싶었던 니즈도 나의 니즈도 있었던 거야.
근데 만약에 아무것도 내가 관여되는 게 없고 그냥 오픈날 가는 거면은 사실 내가 창업한 게 맞나? 그냥 내 돈으로 그분들이 창업하는 거잖아. 그래서 그때 남편 전화했지. 그냥 내가 만들어야겠어. 진짜 할 수 있겠어? 난, 난 못 도와줘. <laughs> 우선은 너가 하는 거야. 너 혼자 하는 거야. 뭐 알아. 뭐 개고생 또 시작하겠지. 근데 처음 창업하고 내 돈이 그렇게 들어가는 건데 어설프게는 안 하고 싶어. 내가 개고생 알아서 하겠다는데 뭐 어떻게 할 거야. 화이팅. <laughs> 그렇게 하고 이제 창업을 시작했던 것 같아. 우선은 회사 다니면서 시작을 해서 매월 어느 정도 벌어지는지를 검증해보자 라고 생각해서 이제 매장을 계약을 하기 위해서 백 군데 임장을 이제 한 거지.
적당히를 모르는 여자.
임장을 진짜 많이 해서 첫 매장과 동시에 두 번째 매장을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두 개 동시에 왜 오픈했는 줄 알아? 하나를 했을 때는 내 목표가 안 될 것 같아. 뭐 모르지만. 근데 또 만약에 안 되잖아? 그러면 또 다시 고민이 시작될 것 같은 거야. 이제 그때 딱 생각했던 거는 주사위를 지금은 던져야 될 타이밍이다. 올인.
두 배의 리스크 아니에요?
두 배 리스크고 돈이 없었지. 하나밖에, 하나도 겨우겨우 대출받아서 만들어 놓은 돈인데. 그래서 대출 또 알아봐서 대출 받고. 나는 사실 그걸 좀 믿는 것 같아. 내가 하려고 마음 먹으면 어떻게든 돈이 마련되게 되어 있어. 그게 그냥 내가 뭐, 뭐 마법을 부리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오지게 하고 싶으면은 그 돈이 나올 수 있는 구멍을 다 파보는 거야. <laughs> 은행을 다 가서 저기 대출 조건, 대출 조건, 뭐 이거 안 돼? 그럼 커피 머신은 대출 되는데 또 어디 있어? 오지게 하고 싶으면은 오지게 만들 방법을 찾는 거지.
돈은 얼마나 나- 들어갔어요?
삼천만 원. 그 다 대출. <laughs>
오픈했는데 몇 개월 만에 그럼 퇴사하신 거예요?
내가 오픈을 십일월 말 십이월 초에 했단 말이야. 두 개 매장 일주일 간격으로. 첫 달부터 내 목표를 다시 내 목표를 했던 것보다 훨씬 넘은 거. 두 개 매장에서 합쳤을 때 대기업 월급을 넘었어.
오.
아까 말했잖아. 한 달 그렇게 번다고 야후하고 퇴사를 하면은 마, 이제 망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계속 월급 이상 버는 거야. 안정적으로 벌리는 거를 삼 개월, 사 개월을 봤으니까 퇴사해도 되겠다. 이게 지금 여러분 들었을 때 돈 버는 것만 생각했을 때 말이 쉽지. 그 당시에 우리 집은 거의 비상사태였는데 매장 한 개였으면 나만 고생했으면 됐었을 것 같거든. 근데 매장 두 개 오픈했잖아. 매일 한 시간씩은 관리를 해야 돼. 우리 남편한테 내가 알아서 한다고 했지만 이미 두 개 벌어진 거 어떡할 거야. 이제 둘 다 회사 출근하기 전에 각자 매장에 하나씩 가서 새벽에 매장 관리 한 시간. 그러면 하루의 시작이 다섯 시가 되는 거야. 그 당시에 우리 집은 거의 전쟁통이었어. 친정 엄마가 계속 엄마 너무 힘들다. 안 그만두고 싶었는데 이제 가족들이 계속 그만두라고 하니까 내가 배수의 진을 친 거지. 어차피 이제 또 퇴직금이 나올 거니까 삼 호점을 계약하면 퇴사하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또 이제 삼 호점 계약을 위한 이제 미친 임장을 또 시작했어. <laughs> 새벽 다섯 시에 매장 가서 관리하고 퇴근하고 집에 여덟 시에 와서 애들 보고 이제 애들 재우면 열 시에 다시 나와서 새벽 한 시까지 입지 찾아가지고 주말에는 애들, 애들 차에 태우고 하루 종일 임장 다니고 막 이 짓을 다시 시작했어. 그래서 <laughs>
아, 진짜 너무 약간 와, 이거 보시는 분들이 와, 질린다 질려 이렇게 <laughs> 와.
<laughs> 여러분, 임계점을 처음 뚫을 때는 질릴 정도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거면 맨날 힘드냐? 아니, 임계점 찍으면 안 힘들어져. 주원규 피디님도 맨날 얘기하잖아요. 내가 안 했던 거에 임계치를 찍으려면은 한번 죽을 똥 말똥을 해야 돼. 근데 다 사람들이 다 죽을 똥 말똥을 안 하니까 임계치를 못 찍으니까 그 다음, 그 다음 발판이 안 생기는 거야.
러닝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어, 러닝 똑같죠?
<laughs> 속도를 올리려면 임계치를 찍어야.
그 얘기 많이 하잖아. 그래서 나는 임계치를 찍으려고 삼 호점을 딱 계약하고 퇴직서를 냈습니다. 그래서 처음 창업부터 퇴사까지 오 개월 걸린 것 같아요. 겨울에 삼 개월 운영하면서 매출이 안정하게 이만큼 나오는지를 보고 하나 계약하고 그 다음에 퇴사 사직서를 내고 인수인계하고 딱 삼월 삼일 날 퇴사했어. <laughs>
진짜 완벽한 퇴사 루틴.
어, 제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나처럼 이렇게 뭐 열심히 해라 이게 아니라 여기에서 지금 퇴사 준비에 대한 거에 대한 키포인트는 첫 번째, 퇴사를 언젠가 할 수 있으니까 준비를 해야지는 퇴사를 안 하겠다는 거랑 똑같다. 오늘과 내일이 똑같을 거라는 게 똑같고 올해와 내년이 똑같다는 건 똑같다. 나도 그렇게 한 이, 삼 년을 보냈어가지고. 근데 이게 아니라 정확한 뚜렷한 목표를 설정을 해야 된다. 이제 그때부터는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삽질을 좀 해봐야 되고 전문가도 만나보고 배움도 해보고 실행도 해보면서 다양하게 해서 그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거지.
퇴사 직후에 월급의 한 두 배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음. 그 세 번째 상가를 계약하려고 그래서 또 한 백, 백 개 정도를 임장을 했어. 마음에 드는 자리가 또 동시에 두 개가 나온 거야. 그러면 나는 아, 일, 이 호점에서 번 돈 열심히 열심히 쌓아가지고 퇴사할 때 이 돈을 만들어서 갚고 또 그때 뭔가 방법이 있겠지라고 생각해서 퇴직금을 삼, 사 호점을 동시에 오픈했어요. 퇴사 동시에 네 개의 매장의 사장이 된 거야. 퇴사하고 한 달 뒤에는 네 개 매장의 순이익이 나에게 떨어져서 오히려 먹고 사는 거는 더 윤택해졌어. <laughs> 그래서 네 개 매장 대출이자 빼고 나서도 이미 대기업 월급의 두 배 이상, 월 천만 원 이상은 훌쩍.
아. 그러면 언제부터 사람들이 매장을 내달라고, 분점 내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네 개 매장을 운영을 이제 한 다음에 이런 사업으로 사실 퇴사했어요를 한 달 정도 지난 다음에 블로그에 썼어. 그 사람들이 내가 그동안 삽질하면서 실패했던 거 많이 봤기 때문에 같이 응원하는 마음이 된 거야.
음.
그래서 막 그거 보고 사람들이 궁금해해? 그럼 내가 어떻게 퇴사했는지를 이제 줌으로 만나서 얘기해 주자. 그때 막 몇십 명, 거의 백 명인가? 근데 되게 많은 사람들이 줌으로 와서 나의 퇴사와 창업 이야기를 이제 얘기를 하게 된 거야. 왜냐면 지금 들어보면 하고 싶지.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내가 사람들한테 궁금한 걸 다 받아가지고 무인카페 창업 교육을 열 몇 시간짜리를 만든 거야. 마지막 수업 시간에 우리 매장에서 만나서 막 에너지 나누고 커피 먹었지. 거기서 갑자기 다 같이 이거 브랜드 네 개 해주세요가 된 거지. 그 나 인프라도 하나도 없어. 그냥 여러분 자기 매장 차리, 차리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각자 차리세요! 이렇게 또 이제 막 하자고 한 거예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나도 육아랑 일을 병행하고 싶었던 사람으로서 내가 먼저 해봤는데 그렇게 부탁하는데 내가 노력하면 할 수 있는 일인데 이걸 안 하겠다고 하는 게 맞나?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 근데 확실한 거는 저 아무것도 없고요. 여러분하고 같이 맨땅에 헤딩하는 거 같이 고생해야 돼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고 싶으신 분들은 신청서를 쓰세요. 삼십 분 중에 이십칠 분이 하겠다고 하고 싶다고 손을 들었어요. 갑자기 이십 분한테 하자고 해놓고서 내가 책임 못 지면 어떡해. 다섯 분하고 같이 시작을 했죠. 그래서 다섯 분이 다 창업을 했어. 그래서 그렇게 오 호점부터 구 호점이 탄생을.
와.
사실 나는 카페업이 본업이 될 거라 생각해본 적 단 한 번도 없고 프랜차이즈 업을 할 생각 단 한 번도 없었고 그냥 얘는 나의 퇴사를 할 수 있는 이제 발판이 돼주려고 이제 한 거고 이제 네 개에서 돈이 벌어지니까 이제 하고 싶은 거 하자! 아무거나 다 해봐야지! 막 이랬는데 이게 내 본업이 될지는 몰랐지. 그래서 오늘 아침에 먼치데이 신문기사에 내 얘기 잠깐 해달라고 해서 짧게 썼는데 진짜 점주님들과 함께 만들어진 브랜드고 함께 만들어낸 작은 기적과 같다. 어떻게 이렇게 하셨어요? 라고 물어보면은 그냥 이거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고객의 목소리를 따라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만들어 간 거가 단 거 같아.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려면 사, 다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줘야 돈을 벌 수 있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어! 어. 나는 근데 그때 퇴사 준비할 때 그 얘기 진짜 많이 들었는데 도대체 뭔 말이야? 약간 이런 생각했거든. 남들의 문제 어떻게 해결해줘. 근데 막상 내가 진짜 하고 나서 보니까 그분들의 고민을 듣고 어떻게 하면 해결해 줄 수 있는지 방법을 찾고 해갔던 게 맞는 것 같아요. 나도 사실 내가 밖에 나와서 밥을 못 벌어 먹고 살까 그 무서움이 엄청 나를 집어삼켰던 것 같거든. 근데 안 해본 거지 못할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그 한 방에 대박나게 많이 벌 수는 없는 거지 삼만 원이든 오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삼십만 원이든 밖에서 내가 돈을 벌어보는 경험을 하면서 내가 뭘 해볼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 디자인 잘하는 친구야. 크몽에서 한번 해봐라. 근데 이제 현타 받는 거야, 그 친구들은. 내가 월급이 얼만데 오만 원에 한다고?
음.
십만 원에 한다고? 이건 아니지. 그런단 말이야. 근데 우리 인정해야 되잖아. 밖에 나오면 영원히서 시작하는 거야. <laughs> 나의 밖에서의 포트폴리오를 다시 쌓아야 되는 것 같아. 근데 꼭 경계해야 될 부분은 부정어를 쓰는 거를 안 쓰려고 연습하는 걸 해보면 좋겠어. 내가 되게 싫어하는 말이 시간이 없어. 아닌 것 같아. 뭐, 아 이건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뱉는 사람들이 있거든. 그렇게 맨날 말하면 말하는 대로 된다고. 맨날 나는 시간이 없고 맨날 나는 못하는 사람이고 나는 맨날 그런 말 하면 얘기하거든. 해봐. 진짜 해봤어? 해봐서 진짜 시간이 없다는 걸 느꼈어? 그러면 그때 우선순위 조절하면 되지. 머릿속으로만 시뮬레이션 하지 말고 뭐든 해보면 좋겠다. 그리고 중요한 거 있잖아. 친구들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퇴사는 목적이 될 수 없어. 어떠한 삶을 살겠다의 목적이 있고 그걸 이루어가는 여정 중에 회사 생활이 있는 거고 밖에 나와 독립을 해야 되는 것도 있는 건데, 퇴사가 목적이고 목표인 사람은 퇴사를 하고 나면 이제 어떡할 거야? 가장 고민해야 될 거는 나는 어떻게 쓰이고 싶은가를 고민해보면 좋겠다. 그 관점도 한번 고민 생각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 내가 오늘은 삼천만 원에서 시작해가지고 삼 년 만에 삼사십억 이상을 매출을 하면서 어떤 과정에서 퇴사를 했고 회사 밖에서는 어떻게 해왔는지 백호점이 된 기념으로 허심탄회하게 우리 친구들하고 나눴어. 용기가 필요한 친구들은 용기를 가져갔으면 좋겠고, 댓글로 내 영상을 보고 뭘 해보겠다라는 다짐을 꼭 댓글로 썼으면 좋겠어. 아, 나도 이렇게 해야지 라고 말하는 것과 내가 진짜 써서 생각하는 거랑은 힘이 다르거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